궁 쓸 거면 이거지. 아, 또 그러고 있을 것 같은데?
나오겠는데, 얘.
제트 그만 좀 죽었으면 좋겠다.
오케이. 응.
아, 뒤치 하나 있을 것 같단 말이지, 분위기가. 그래, 내가 뒤치 하나 있을 건데. 얘 왜 안 깔아줌? 지금 깔면 뭐해. 이 뒤졌는데.
내려가요.
존나 개빡치네. 얜 뭐해?
뭐야, 이것도.
킬조이 104야. 근데 힐 받을 수도 있어.
Enemy remaining.
아, 140.
야, 에이스 가나?
야, 궁 쓰자 그냥. <laughs> 다음나 저거야.
잊어먹었네.
이거 막나야 다음나. <laughs> 그치?
이야.
내가 머리 깔았지 쟤.
야, 내 헤드샷이야.